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테나입니다. 어, 요즘에 제가 일본인들이 생활 속에서 자주 쓰는 실전 회화 표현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확실히 이게 쉐도잉보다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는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쉐도잉은 그냥 틀어놓고 딴짓하게 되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직접 플레이하지 않으면 음성, 발음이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표현은요, 일본인들하고 약속 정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한 표현 열 가지 준비했거든요. 지금부터 열심히 입 벌려서 따라해 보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일본인 친구가 있거나 또는 친구가 생긴다면 꼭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에요.
はてな日本語。
자, 오늘도 일본인들이 생활 속에서 자주 쓰는 실전 회화 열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준비한 표현은 일본인들이 약속을 정할 때 자주 쓰는 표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용 방법은 제가 무수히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바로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보시면은 상투적인 표현 포함해서 열 문장밖에 안 되지만 정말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몇 번이고 플레이해서 입 벌려서 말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이번 주말 무슨 일정 있으세요? 여기서 핵심은 뭐 단어, 주말, 슈마츠라든지 일정, 요테이 이것도 있지만, 어, 상투적으로 고요테이 아리마스까 요걸 알아야 됩니다. 어, 뭐 가까운 사이에서는 그냥 요테이 아르 반말해도 되고 요테이 아리마스까 고를 빼고 얘기해도 되는데요. 그냥 전부 다 덩어리로 고요테이 아리마스까 요렇게 하면 되고, 앞에 이번 주말 콘슈마츠 그리고 무슨 나니까 넣어서
今週末、何かご予定ありますか？
今週末何かご予定ありますか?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날은 언제부터 시간이 되나요? 시간이 되다, 시간이 비다, 요거를 이제 표현한 건데, 어, 아직 회화 경험이 없는 분들은 이제 시간, 지간, 있다, 아르 이렇게 접근해서, 어, 표현을 하는데요. 그것보다는 일본에서는 아크, 아이테르 이걸 더 자주 씁니다. 그래서 아이테르, 아이테마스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언제부터니까는 이츠카라. 그래서
その日はいつから空いてますか？
その日はいつから空いてますか? 자, 삼 번은 괜찮으면 같이 점심이라도 어때요? 자, 괜찮으면은 뭐 요까따라, 요로시케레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어, 뭐 그거는 뭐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근데 이제 같이 점심이라도 어때요? 요거는 이쇼니 란치 데모 도우 데스까? 요거
よかったら一緒にランチでもどうですか？
よかったら一緒にランチでもどうですか? 굉장히 높여서 딱딱하게 ランチでもいかがですか?どうですか 대신에 할 수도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표현은 이 정중함의 정도를 적당하게 거리를 잡고 신뢰가 되지 않는 선, 그 정도에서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덩어리로 그냥 외워두면 좋을 거예요. 사 번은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먹고 싶다. 食べたい 것, もの 쓰면 되죠. 뭐라는 거 이제 何か 해서 何か食べたいものありますか?
何か食べたいものありますか？
何か食べたいものありますか? 하면 되고요. 오 번은 어디 가고 싶은 곳 없어요? 가고 싶은 곳 行きたい場所,行きたいところ 하면 되죠. 場所를 썼습니다. 그래서 어디, 요거는 이제 どこか 하면 돼요.
どこか行きたい場所はないですか？
どこか行きたい場所ないですか?行きたい場所はないですか 해도 되고 は는 뭐 사실 생략해도 됩니다. 어, 行きたいところありますか?行きたいところないですか? 이렇게 ところ 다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물론 문법 공부했으니까 그 정도 응용은 가능할 겁니다. 육 번은 약속 장소는 어디가 좋아요? 약속 장소, 약속 그 장소, 場所 이것보다는 待ち合わせ場所라는 덩어리가 있죠. どこがいいですか 넣어서
待ち合わせ場所はどこがいいですか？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시부야역은 어때요? 이 지명은 바꿀 수 있죠. 약속 장소는 뭐 저는 시부야역으로 했는데 뭐 신주쿠 에키, 뭐 서울 에키, 서울역 이렇게 해도 되고 어때요? どうですか 해서
渋谷駅はどうですか？
시부야 에키와 どうですか 입 벌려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팔 번 몇 시쯤이 편하세요? 자, 요거는 이제 쯤, 頃라는 걸 알아야 되죠. 그리고 편하다, 형편이 좋다, 都合がいい 요거 쓰면 되고요.
何時頃がご都合がいいですか？
何時頃がご都合がいいですか? 네, ご都合 그냥 都合라고 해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정중하게 ご도 넣었습니다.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네, 좀 더 정중하게 이제 ご를 넣어봤고 한 번 더 들어보면
何時頃がご都合がいいですか？
자, 구 번. 그러면 그럼 열한 시에 하치코 동상 앞에서 만나요. 시부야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시부야의 약속 장소 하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 동상. 보통 여기서 자주 만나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어, 열한 시에 만나다, 요게 핵심이에요. じゅういちじに待ち合わせる 이걸 넣어서 자,じゅういちじにハチ公前で待ち合わせましょう. 뭐뭐 합시다. ましょう 넣어서
じゃあ、じゅういちじにハチ公前で待ち合わせましょう。
음, 어, 약속, 만나기로 한 약속이니까 待ち合わせる라는 동사를 쓴 거고요. 그냥 만나요 하면은 하치코마에 데 아이마쇼 해도 되겠죠. 근데 지금 테마가 약속, 약속 장소 요거니까 待ち合わせる. 어, 약속 시간은 待ち合わせ時間, 약속 장소는 待ち合わせ場所. 참고하시고요. 다 제가 수업 때 강의했던 내용들입니다. 십 번.
もし変更があれば教えてくださいね。
십 번은 혹시 변동사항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 변동사항은요, 일본에선 보통 変更, 변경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우리 같으면 이제 직역하면 変動事項, 뭐 変更事項 다 써야 되는데 그냥 変更 요거만 쓰면 돼요. 자, 있으면 あれば. 자, 가정용법 배웠던 거고, 그래서
もし変更があれば教えてくださいね。
もし変更があれば教えてくださいね. 자, 덩어리로 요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약속을 정할 때 일본인들은 어떤 표현을 자주 쓰는가 열 문장 소개해드려 봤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듣고 이해하고 땡, 그냥 이런 식으로 공부하고 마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회화가 절대 늘지 않아요. 어, 최소한 저랑 함께 수업을 진행할 때만이라도 입을 벌려서 말해 보시고요. 교육센터 회원인 분들은 직접 일일이 다 플레이 몇 번이고 해보면서 회화력을 성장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